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페이지 신약 십팔 페이지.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한 목소리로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교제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 오늘 예수님이 마음의 주인 되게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아직 저는 그럴 나이는 아니지만 어, 약간 눈의 시력을 어, 좀 잃어가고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 점점 이렇게 보는 것이 잘 안 보여져요. 어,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 이제 백내장, 뭐 녹내장, 그래서 어, 우리의 시야에 뭔가 끼죠. 덮여버리죠. 어, 그걸 긁어내야 됩니다. 그죠? 수술을 통해서 잘 긁어내면 뭐, 어, 젊었을 때의 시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시력을 다시 어, 회복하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전적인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고 한다면, 이해한다고 한다면 우리도 주님을 향하여서 그 전적인 전심의 사랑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마귀가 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장난질을 해와요. 죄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전심의 사랑을 바라보는 시야를 가려버립니다. 죄가 우리의 영적인 백내장, 녹내장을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예전에 바로 봤던 예수님의 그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고 왜곡합니다. 왜곡된 우리의 마음. 또 거짓된다는 거죠. 위선되었다는 거죠. 겉다르고 속다르게 된다는 거죠. 그 전부터 보아왔고 알아왔고 또 우리가 느껴왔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아직도 남아있어요. 남아있지만 그 남아있는 그것으로 하나님을 전심을 향하여서 사랑하고 이웃을 전심을 다해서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어요.
이웃을 자꾸 오해하게 만들어요. 잘못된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정죄하게 돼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바로 봐야 되는데, 예전처럼 바로 봐야 되는데 죄가 우리의 눈을 가려버리면, 영적인 눈을 가려버리면 오늘날 하나님이 왜 그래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사랑을 드리기보다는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과 불만을 자꾸 토로하면서 신앙에서 멀어지는 삶을 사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이처럼 죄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이웃을 향한 마음이 왜곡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의 마음에 충격을 주세요. 이게 뭔 얘기냐면은 우리 가운데 때로는 환난과 핍박과 어려운 문제와 난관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축복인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을, 내가 이웃을 잘못 보고 잘못 이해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새로운 변화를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거나 마음에 어떤 충격, 우리의 삶에 어떤 충격을 주실 때에는 나로 하여금 왜곡된 마음을 지워버리고 수술하라는 얘기예요. 고쳐보라는 거예요. 싹 닦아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옛날에 그 하나님, 그 주님을 다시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대했던 그 모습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왜곡된 마음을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터치하시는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만지시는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깨닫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롭게 변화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다시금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을 온전히 헤아려 받을 줄 알고, 나도 그 주님을 사랑할 줄 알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면 우리의 마음이 왜곡됐다는 거죠. 죄로 인해서 그 왜곡된 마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이웃을 전심으로 사랑하려고 하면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왜곡된 우리의 마음을 벗어던지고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을까? 우선 여러분들의 마음을 방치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들을 통해서 마음의 충격을 받았을 때 자신의 방법대로 해결하려고 하면 안 돼요.
어떤 충격을 받았을 때 이미 왜곡됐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이웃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때 충격이 가해오지요. 어떤 고난, 어떤 아픔이 나에게 옵니다. 그것으로 그것으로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마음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실 수 있어? 이걸로 해결하면 안 돼요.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라고 하는 모습으로 안 갚으려고 하는 내 방식대로 해결하려는 모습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한마디로 불순종의 기회로 삼으면 안 돼요. 우리는 변화해야 됩니다. 왜곡된 마음을 벗어 던져야 됩니다. 그래서 충격적인 어떤 마음의 충격이 왔을 때 어떤 고난이든 아픔이든 질병이든 어떤 것이든 관계없어요. 내게 오는 어떤 충격, 내 마음을 충격하는 이 모습, 여러분 너무 큰 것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은혜 받은 사람들의 그 은혜의 간증들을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의 간증도 다 똑같습니다만은 내가 그때 아파서, 내가 그때 어떤 일도 인해서 스트레스 받고 마음에 아팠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때가 우리의 마음에 충격을 주시, 주셨을 때예요. 근데 어떤 사람의 간증을 들어보면 야, 저 사람은 엄청난 큰 충격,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충격을 받았었구나. 와, 그런 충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됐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와, 문제가 해결됐구나. 이런 사람도 있지만 아유, 뭐 저런 게 간증이야. 그런 분도 솔직하게 있어요. 별것도 아닌데 나는 그때 마음이 외로웠고 나 마음이 고달팠고 정말 죽고 싶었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나를 그때 만나주셨고 그때 나를 새롭게 해주셨다. 할렐루야 라고 간증을 하면 너무 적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의 간증은요, 예민하셔야 돼요. 엄청난 큰 질병이나 엄청난 태산이 무너지는 큰 일만, 이것만 해결됐다고 이게 간증이에요? 이것도 간증이지만, 이것도 간증이지만 남들이 들었을 때 별것도 아닌 것과 같은 일들도 나에게는 하나님이 내 마음에 충격을 주신 거고 그 충격으로 인해서 내가 거듭나게 되었다. 좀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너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큰 것만을 바래요. 축복도 큰 것만을 바라고 기적의 역사도 어떤 큰 일에서 어떤 해결된 그것, 그 부분만 은혜 받았다고 얘기할 때가 있어요. 아니요. 작은 은혜도 은혜예요. 작은 은혜도 은혜예요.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해오면서 살아왔습니다만은 저도 모태신앙이에요. 어떤 분이 모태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모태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뭔가 뜨거움이 없고 밋밋한 것 같다. 그것도 은혜예요, 여러분들. 그죠? 안 그렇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엄마 뱃속에서부터 예수님을 알게 되고 찬송 소리를 듣고 말씀을 들으면서 자라났다는 거, 이건 축복이에요. 어떤 큰 어떤 어? 큰 충격을 받아서 큰 역사 가운데 내가 한, 한 스무 살 때, 서른 살 때, 마흔 살 때 그때 어떤 큰 일을 만나서 그게, 그 일이 잘 해결되어서 그때 예수 믿게 됐고 그때 큰 은혜를 가지고 내가 지금 십여 년, 이십 년을 살아왔다. 그것만 은혜예요? 아니잖아요. 작은 것도 은혜잖아요. 자, 어찌됐든 간에 이런 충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내 마음이 왜곡될 때 하나님은 나에게 충격을 가해 오신다는 거예요. 깨달으라고요. 새롭게 변화되라고요. 왜곡된 마음들을 지워버리고 똑바로 바라보라고요. 자, 그래서 외부의 충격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신의 욕망을 합리화시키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자신의 욕망을 그대로 방치하고서 자기 변명 또는 자기 합리화로 포장할 때가 있어요. 어떤 경우 우리가 흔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고 얘기하지만 포장은 잘 돼 있잖아요. 하나님이 허락하셨대. 근데 자기 변명이고 자기 합리화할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 교회 안에서요. 교회 안에서 어떤 큰 일을 앞에 두고 이 일을 위해서 이렇게 할지 저렇게 할지 우리 기도합시다 하고 한두 달의 기도 기간을 갖고 예를 들어 제직회의든 어떤 회의를 했단 말이에요. 회의를 했는데 어떤 사람이 당당히 일어나서 아, 내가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랍니다. 어, 그런가 보다. 와, 그럼 이렇게 해야 되겠네. 근데 갑자기 저쪽에서 다른 사람이 손을 대고 아닙니다. 나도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랍니다. 이렇게 하랍니다. 그럼 누가 맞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이거 누가 맞는 거야 도대체? 둘 중에 하나는 둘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라고 하는 포장을 했지만 결국 자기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이나 자기 자신의 생각이 들어가서 그것을 포장했을 뿐이라는 거죠. 여기에 우리는 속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마음에 어떤 충격을 받았을 때 욕망을 애써 누르지 마시길 바랍니다. 희노애락을 느끼는 거는요, 우리의 기본적인 하나님이 주신 욕구예요. 어떤 충격을 받았을 때 좋은 충격이면 하하하 웃고 기뻐하겠지요? 나쁜 충격이면은 뭔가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겠지요? 여러분, 이거를 애써 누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장례를 치르면서 믿음의 가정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의 가정 어떤 분이 거기 가족 중에 자식들이죠. 장로님이 계셨고 장로님의 형제 중에 한 두 명은 있었던 것 같아요. 다 거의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형제자매들이. 근데 장남이 되는 그 장로님이 아들이 동생들이 울고 며느리들이 울고 막 누가 울고 그러니까 울지 마십시오! 울지 마십시오! 어우, 다구치면서 혼을 내더라고요. 하나님 나라에 가셨습니다. 좋은 곳에 가셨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울면 안 됩니다. 울지 마십시오. 울지 마십시오. 아니요. 저는 그렇게 속으로 얘기하고 싶었어요. 물론 우스갯소리를 하면서 좋은 모습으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반박 아닌 반박의 이야기를 설교를 했습니다마는 돌아가셨을 때 당분간 통, 통곡을 하면 우세요. 차라리 저는 울으라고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우리는 단서가 있지요. 전제 조건이 있지요. 주 앞에서 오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무엇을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자꾸 윽박지르면요, 그 윽박지르는 것 때문에 안 할 수는 있지만 쌓여요. 쌓여요. 또 다른 감정들, 악한 감정들이 자꾸 자라게 되어 있어요. 폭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왜곡된 모습에서 완전히 하나님께서 돌아서는 모습으로 변질될 수 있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슬픔이 있걸랑 주 앞에서 우세요. 내 감정을 속이지 마세요. 때로는 감정대로, 너무 길게 하면 아니겠지만 감정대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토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어떤 충격이 왔을 때, 어떤 큰일들을 만났을 때 그저 아, 내 마음 다 비워야 되겠다, 내 마음을 다 비우려고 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은요, 절대 비워지지 않아요. 다만 더 강한 것이 자리 잡게 되어 있을 뿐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게 다 비워지느냐? 아니에요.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 악과 선으로 얘기하면은 악과 선을 우리가 다 비울 수 있느냐? 못 비워요. 악이 비워지면 선이 자라는 거고요. 선이 비워지면 악이 자라는 거예요. 반드시 여기 있게 되어 있어요. 어떤 것들이 얼마나 더 위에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큰 아픔을 당하고 어떤 슬픔을 당하고 어떤 문제들을 당할 때 그저 아유 나는 세상 것들 다 내려놨어 하고 자포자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속을 비웠다고 마음을 비웠다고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문제는요, 무엇으로 채우느냐가 문제예요. 주님으로 채우시길 바랍니다.
아멘.
말씀으로 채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만 우리는 왜곡된 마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정말 전심을 다해서 사랑하기 위해서는요, 상한 마음 그대로 주님께 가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이 나에게 오라고 하시는데 너 그 상한 마음, 눌린 마음, 억울한 마음, 속상한 마음 이거 다 누르고 와 라고 얘기하시지 않았어요. 그냥 오라 그랬어요. 그거 가지고 그냥 오라 그랬어요.
아, 내가 비워야지, 내가 잘 깨닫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거 필요 없어요. 내 마음속에 기쁜 마음이든 상한 마음이든 어떤 마음이든 희노애락이 우리 속에 있다고 한다면 이거 가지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오라는 거예요.
아멘.
누르고 오라 소리 안, 안 했어요. 깨끗하게 비우고 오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그 마음 그대로 주님께 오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상처 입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해주시는 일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회개하라! 라고 호통치지 않으세요. 그래, 어서 와, 잘 왔어. 받아주시는 거예요. 받아주시는.
아멘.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여러분, 많은 영혼들을 향하여서도요, 받아주는 게 중요해요. 말을 하고 대할 때도 받아주는 게 중요해요. 어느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느냐? 어떤 영혼이든지 받아주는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어 있어요. 고르면 안 돼요. 고르면. 너는 이래서 안 되고 너는 이래서 고르면 안 돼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는 거예요. 어떠한 마음을 가졌든지 어떠한 마음 상태에 있든지 그냥 오라는 거예요. 내가 다 받아주겠다는 거예요. 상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도 괜찮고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도 괜찮고 억울한 마음을 가져도 괜찮고 슬픈 마음을 가져도 괜찮고 그대로 그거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마음에 상처 입고 찾아온 사람에게 무엇이 잘못됐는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그거 깨달으라고 알려주거나 그거 먼저 네가 알아야 된다라고 논쟁을 벌일 필요가 없어요. 욥이 이유 없이 고난을 받았잖아요. 고난을 받는 중에 욥의 세 친구들이 왔습니다. 이 세 친구들이 거기에 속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위로해주면 되잖아요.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우리 하나님께, 받아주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 줄게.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한마디로 이 세 친구들이 뭐라 그랬어요? 너 죄가 너 있어서 그래. 네가 알지 못하겠지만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 너를 이렇게 치신 거야. 회개해. 야, 너 같은 사람이 어? 그러면 되겠니? 라고 다구치기만 했어요. 주님은 받아주시기만 했어요. 우리의 마음이 왜곡됐거나 왜곡된 거 감추려고 하지 말고 다 알고 계세요. 그냥 왜곡된 그 마음 그대로 가지고 주님께, 받아주시는 주님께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알아서 치료해 주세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왜곡된 마음을 싹 걷어주세요. 자, 우리가 왜곡된 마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려면 멍에를 배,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주님은 우리가 더 높은 단계의 영적인 평화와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선 오라고 하셨지요. 우선 오라고 하셨어요. 거기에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거기서 좀 더 중요한 과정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주님을 배우는 일이에요. 내게로 오라, 누르고 오고 다 해결하고 오라는 게 아니라 무조건 그냥 가지고 와라. 그리고 나를 봐라. 내 옆에서 그냥 보면서 배워라. 그거예요. 내 멍에를 메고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멍에를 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멍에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소나 뭐 말이나 이런 데 이렇게 씌우는 그 나무들 그 말하는 거죠. 멍에를 메고. 멍에를 맨다라고 하는 것은요, 주님과 같이 생명에 묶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는 주님과 생명 공동체라는 거예요.
아멘.
뗄래야 뗄 수 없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아멘.
주님 곁에 붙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 마음이 왜 주를 향하여서 이웃을 향하여서 왜곡돼요? 왜 이중인격을 가지고 있고 왜 속다른 겉다른 모습으로 왜 그렇게 변질됐어요? 가만히 보면은 내가 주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주님을 멀리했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에게서 배우면, 주님에게서 배우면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주님이 얼마나 이웃들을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셨고 그렇게 또 본을 보여주시는지 왜 이걸 몰라요? 주님 곁에 있지 아니하고 주님께로 가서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주님에게 배우지 아니하고 멀찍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베드로처럼 멀찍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때로는 유다처럼 완전히 버리고 도망갔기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에게 와서 주님께 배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멍에를 맨 사람들은요, 또 멍에를 맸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배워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멍에를 맸다? 말씀을 배우라는 의미가 있어요. 생명의 공동체라는 의미도 있고 말씀을 배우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를 들자면 하나의 짐수레를 두 마리 소나 말이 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각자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려고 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주님께로 왔으면서도 불구하고 주님과 방향을 맞추지 않으려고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결국 하나님과 반대되는 모습으로 가려고 할 때 결국 하나님과 나 사이는 불편해지기 마련이고 불행한 시간의 모습 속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멍에를 맨 사람은 부지런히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주님 곁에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고 같이 가게 되어 있어요. 같은 방향을 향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이 판단하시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맡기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왜곡된 마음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어떻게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성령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성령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 마음속의 모든 것들을 다 분석하고 분해하실 수 있어요.
주.
다 아시는 분이에요.
아멘.
어, 근데 시야가 자꾸 가려져서 뿌옇게 보여, 잘 안 보여. 전문 의사에게 가보세요. 왜 그런지, 왜 그런지 다 알아요. 백내장인지 녹내장인지 아니면 뭔가 시신경이 뭔가 문제가 있었든지 어떤 여러 가지 다른 문제가 있든지 다른 질병이든지 전문가들은요, 보면 알아요. 엄청난 전문가일수록 더 쉽게 알고 더 정확하게 알아요. 작은 병원보다 큰 병원, 뭐 무조건은 아니지만 작은 병원보다는 큰 병원, 전문 병원에 가야 더 확실하게 금방 알아요. 성령님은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미 알고 계시고 분석하시고 분해하셔서 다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세요. 다 알고 계세요. 어디서부터 문제가 생겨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왜곡된 모습, 이웃과 나 사이에 왜곡된 모습이 생겼는지 벌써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 왜곡된 부분들이 다 깨끗하게 수술되어져서 제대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대우하고 제대로 이웃을 보고 제대로 이웃을 향하여서 사랑의 몸짓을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것은요, 성령님께 맡기면 돼요.
아멘.
성령님이 해결해 주세요.
아멘.
성령님이 우리를 치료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로 보게 해요. 투명하게 바로 보게 해요. 직방으로 바로 보게 해요. 뭐 거치는 게 없어요. 왜곡된 게 없어요. 거짓된 게 없어요. 잘못 보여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주님이 돼야 돼요.
아멘.
나의 안에 거하라. 너는 내 하나님이다. 내가 주님의 안에 거하는 것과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 같은 맥락의 말씀이에요. 내가 주님 안에 있을 때, 내 안에 주인이 주님이 되게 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 바로 바라볼 수 있고요.
아멘.
이웃을 바로 바라볼 수 있고요. 우리의 모든 삶의 모든 것들을 바로 파악하고 바로 보게 되어 있어요.
아멘.
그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알게 되지. 분명하게 알게 되지. 근데 그 분명히 알기 때문에 아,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우선이고 제일 중요한 것이구나 깨닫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깨닫고 하나님을 전심을 다해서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 앞길을 평탄하게 열어주시는 거예요. 내가 뭐 똑똑해가지고 야 이쪽으로 하면 이런 사업을 하면 이렇게 계획을 하면 이게 되겠구나 이래서가 아니에요. 내가 왜곡된 마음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주님을 삼은 후로 이것이 다 거치고 제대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제대로 이웃을 바라보고 제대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부수적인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마음에 주님이 주인이 되면요, 중요한 걸 깨닫게 되고 중요한 걸 보게 만드세요.
아멘.
그러면 깨닫게 하신 대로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신 그분이 깨닫게 하신 대로 보여주시는 대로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거기에 여러분들 더 마음을 쏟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나머지 강건하고 형통한 것은 하나님이 나중에 우리 가운데 부수적으로 주시는 은혜로 우리에게 역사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 마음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절대로 물질이어서는 안 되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자신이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 어떤 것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특히 자기 자신이 여러분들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주인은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면 안 되겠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주님을 받아들이는 것, 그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그분께 배우며 살아가는 것, 이게 진정한 인간의 행복이고 축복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마음에 주님을 모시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